우와!
문어 아이가 이거.
요 한, 요 한 보여주라, 요 한 보여주라. 어?
아이씨.
빠뜨리면 안 된다.
<laughs> 잡았다.
어, <laughs> 빠뜨리면 안 된다. 사이즈가 장난 아니지. 선장님 거짓말했어요. 이, 이 포인트는 애자에 잘 안 문다고 그러셨는데 애자에 엄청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터졌다. <laughs>
애기 살았네.
오늘, 오늘도 애기 살았습니다. 오늘도. 와, 채비 너무 좋네. 사실 여기 지금 뻘입니다. 뻘, 뻘바닥입니다. 뻘 쭈꾸미.
오, 또 왔어. 네 마리.
아, 내 배터리 때문에 할 동안, 어? 그 문어야, 문어. <laughs> 아, 바람 불고 있습니다. 바람 불고 있습니다.
요래, 요래. 하니까 빠지네.
<laughs> 빠지지?
요래, 요래 하니까 빠지네.
그래. 요래 요래 하면 빠진다고. <laughs> 약간 제 느낌에는 그 서포에 우리 쭈꾸미 잡으러 가는. 우와, 우와, 아따야. 우와, 이거 문어다, 문어.
문어다, 문어.
우와. <laughs>
대가리 봐라, 와.
아이고, 잠깐만.
대가리 구멍만 하다.
자, 애자에, 애자에, 어휴, 장난 아닙니다. 와, 이런 사이즈로.
와, 사이즈 봐라.
애자에 물습니다. 애자에. 애기 뭔가 아닙니다. 애자, 장난 아니죠, 애자. 나의 사랑, 애자. <laughs> 지금 이 뻘바닥인데, 약간 뻘바닥인데, 선장님 얘기하시는 완전 뻘바닥은 아닌데, 이걸 가만히 그냥 내려놓고 있으면 북북 들어갑니다. 북북 들어가는데, 딱 안 들어가게끔 이렇게 살랑살랑 살랑살랑 이렇게 딱 힘만, 힘만 딱 균형만 딱 유지하고 있으면 딱 올라탄 느낌 나요. 우와!
우와.
좋아, 좋아. 여기 사이즈 좋은데?
사이즈 좋은데, 문어 아이가.
또 조개 껍데기 아이가? <laughs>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껍데기.
그래, 조개 껍데기. <laughs> 바람이 오늘 엄청나게 불기로 약속을 해놨는데 바람이 안 부네. <laughs> 땀이 나네. 그렇지.
어, 히트. 아, 좋았어.
우와. 좋아, 좋아, 좋아. 사이즈가 아주 좋아. 왕쭈꾸미.
또 떨어져.
<laughs>
또 떨어져.
왔어.
오, 나이스. 우와, 우와, 우와.
문어 잡는 문어. 야, 야, 애기에 드디어 나왔네.
오, 드디어 가지에 나왔다.
애자 얘기해서 니가 애기에 나온다.
딱 예상한 대로. 일부러.
또 잡았다.
어, 막불 잡았다. 나도 잡았다.
잘한다. 이제 감 잡았다. 뭐, 뭐, 수상스키 타고 오노.
문어를 더 많이 잡을 수도 있겠다. <laughs> 오, 화태 쪽이냐? 아까, 아까 화태 다리가 보였는데 그쪽 안 가고 있어요. 니 올해, 올해 하공이 도핑 검사 한번 해야 되겠는데? <laughs> 어? 하공, 하공이 챔질 멋지다고 지금 잘한다고 지금 난리다 지금. <laughs> 어? 작년 소경호 영상을 보십시오. 작년 소경호 영상. <laughs> 하공이 뻘짓하는 거. 니 안 되겠다. 오늘 도핑 검사 해야겠다. 어. 술 먹기 전에 오줌 싸고 논다. <laughs> 자,
왔다.
왔어요. 왔어. 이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저거 껍데기야?
아, 참나. 오! <laughs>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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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안에 있나? <laughs> 조개 껍데기 안에 있어.
오예. 야. <laughs> 꽝인 줄 알았던 복권이 당첨이 된 기분. <laughs> 아닙니다. 방금도 일하고 있어서 그렇지. 일하면 얼마나 큰데야. <laughs> 아, 선장님이 설마 가만히 있겠습니까? 여기 저기 전화도 해보고 뭐
뭐야? 아, 풀었다. 오, 풀었다.
오대 오대 나오는지 뭐 확인도 하고 뭐 안 나오는데 가만히 있을 선장님 없습니다. 여긴 지금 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아까, 아까 딴 데 갔을 때는 영 안 나온 상황이고. 그럼 버텨야지. 버티기 해야지, 버티기. 어이, 많이 잡았지? 장난 아니지 지금. 지금 구천 마리 잡았어. 구천 마리. 구공공공. 몇 마리고?
육.
구천 마리.
아, 구천 마리.
그래.
아, 장난 아니네.
<laughs> 아, 눈치가 그리 없나?
나 백 마리밖에 안 되나, 그러면?
<laughs>
나 백 마리인데. 오야.
아, 있어. 왔어, 왔어.
오, 역시 예상대로 또 물었어, 가지야.
이 코스다.
자, 물이 많이 안 가고 일부러 천천히 폴링되는 에기를 선택해서 핀도래 대신에 스냅만 달아서 노리고 있습니다. 쭈꾸미가 사이즈가 좋아요. 히트! 천천히 가면 천천히.
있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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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손맛을, 손맛을 느껴줘야 돼.
야, 사이즈 좋다.
손맛을 느껴줘야 돼. 오, 뭐, 사이즈가 이런데 어떻게 안 좋겠어요. 이럴 때 한 마리 잡아야지.
야, 잡았네, 진짜.
<laughs> 이럴 때 한 마리 잡아야지. 오, 예. 좋아, 좋아. 아싸!
나는,
장난 아니지?
나도 캐스팅 했는데,
난 살짝 했는데.
미럽비라.
후후이.
맞아, 맞아. 너도 노래가 안 돼.
<coughs> 아이, 더럽다.
아우. 아, 잡아야
오, 장난 아니지? 어?
또 살아왔나?
참, 이 훅간다 가지채비 장난 아닙니다.
무슨 차이지?
어? 장난 아니죠? 모르겠어요. 여긴 잘 몰라요. 선장님 알아서 하시겠지. 그걸 내가 신경 써야 머리 아플 이유가 있습니까? 선장님 머리 아파야지. <laughs> 오, 뭐야?
오, 왔다. 오. 오. 아, 들어가 있네.
오, 제수. 오, 제수. 오, 제수. 오, 오이.
아, 차라.
이만해, 이만해. 예. 지금 바닥 쿡 찍으면 이게 쑥 빨려 들어가요. 쑥 빨려 들어가요. 살짝 들어가죠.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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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laughs> 이야. 작년 하공이 어디 갔어?
없어졌어, 걔는.
<laughs> 나이스.
오,
오이, 먹어봐라. 후후. 그냥 알쭈꾸미 하러 왔다. 근데 시원하게 알쭈꾸미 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면 딱 되겠네. <laughs>
어. 아, 이건 아닌데.
아, 나이스.
동률인데.
오이! 야! 아, 아깝네.
빨다! 그걸 또 빠트리 먹는다.
아,
하, 족간다, 진짜.
작아서 방생해 준 거잖아.
뿅 간다, 뿅 가, 진짜.
어? 작아서 방생해 준 거야. 자동 방생 몰라?
근데 왜 안타까워했지?
자동 방생. 어? 인사, 인사. 아, 안녕! <laughs> 인사.
됐다, 됐다.
바코리트. 오! 또 잡았지롱. <laughs> 나이스. 오유. 어, 쭈꾸미가 있는데 왜 못 잡아? <laughs>
뭐가 있는 거 아니라?
어? 오, 이건 좋다, 사이즈. 아싸, 역전! 아싸! 아, 갑자기 재미가 있네.
나가도 좋다.
어, 쭈꾸미가, 어, 쭈꾸미 이리 많이 나오는데, 지금.
말하노.
어? 잠깐만. 어, 갑자기 느나느네요. 피딩이 왔습니다. <laughs> 아, 바람 시원해. 속이 뻥 뚫리네. <laughs>
어, 왔다.
어, 그건 쭈꾸미 같은데. 와, 잡아버렸어. 안 돼.
왜, 난 잡으면 안 돼?
안 돼. 작, 작년 하공이 나와라, 오바. <laughs>
일 등이네.
참네.
오, 맛있겠다.
나이스. 한 마리, 한 마리, 따박, 따박. Come on요.
오, 가랑이 히트.
Come on 쭉.
뒤에 되겠네.
우와, 사이즈 좋아. 할 수도 있어. <laughs> 와, 현준 파이트.
와, 사이즈 졸라 좋다.
어, 지금 갑자기 다 사이즈 좋은 거 나온다.
오, 히트. 오, 박, 가랑이 히트.
아하하하. 요래. <laughs>